SBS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열풍, 드라마의 소재인 유에프오와 외계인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뜨거운데요. 지구에 사백 년째 살고 있는 도민준처럼 실제로 조선시대에 외계인이 유에프오를 타고 왔을 가능성, 재미있는 상상이죠. 안지선 기자가 소식 준비했습니다.
바로 그 비행물체가 날 조선에 데리고 왔죠.
외계인이야?
조선시대부터 현재까지 예, 사백 년 동안 예, 이곳에 살고 있는 예, 도민준 역할인데요.
꼭 다시 만나보고 싶은데.
별에서 온 그대는 사백여 년 전 조선 광해군 시절에 유에프오를 타고 온 외계인 도민준이 한류스타 천송이를 만나면서 펼쳐지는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인데요.
누구야?
별에서 온 캐릭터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고요.
지구인이 아니잖아요. 정말 새로운 캐릭터를 이번에 만나시게 될 거고요.
네, 사진 같은 데 보면 있어서. 아니요. 못 봤어요. 한 번도 살면서.
아, 네. 아니, 인간만 사는 거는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있으면 좋겠는데 없을 것 같아요.
시민들도 궁금해한 조선시대 UFO 출현 소동, 실제 기록에도 남아있을까요? 유에프오는 말 그대로 미확인 비행 물체를 뜻하는데요. 과학으로 보는 조선왕조 실록, 유에프오가 날고 트랜스젠더 닭이 굴었사옵니다라는 책을 통해 해당 내용에 주목한 저자를 찾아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화강으로, 그때는 이제 불빛을 화강이라고 표현했으니까 딱 뜨죠, 이렇게.
그 기록은 바로 천육백구 년 구월 이십오일자 광해군 일기에 남겨진 강원도에서 일어난 기이한 자연현상에 대해 강원감사가 보고하다라는 건데요. 강원감사 보고에 따르면 사건은 한 달 전인 천육백구 년 팔월 이십오일 강원도 간성과 원주, 강릉과 춘천, 양양에서 동시에 이상한 물체를 보았다는 목격담이 잇따랐다는 것.
양양부에서는 팔월 이십오일 미시 품관 김문희들 가운데 세숫대야처럼 생긴 둥글고 빛나는 것이 나타나 처음엔 땅에 내릴 듯 하더니 곧 한 장 정도 굽어 올라갔는데 마치 어떤 기운이 공중에 뜨는 것 같았습니다.
세숫대야 이런 형태의 물체가 하, 하늘에서 이제 내려왔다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죠. 여러 군데서 동시에 목격이 되었어요. 그것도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수없이 관측된 유성이었다면 왕에게까지 보고하진 않았을 거란 얘긴데요.
일반적으로 유성이라면 하늘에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게 당연한데, 이 물체는 하늘에서 떨어지다가 잠시 멈춰서 있다가 이 물체가 이제 둘로 나뉘어져 가지고 하나는 동남쪽으로 빠르게 날아가고 하나는 그 자리에 멈춰 있었다. 이거는 이제 유, 현대에서 이야기하는 UFO 특성과 굉장히 일치하는.
한국 UFO 조사 분석센터도 찾아가 봤습니다.
강원도 양양에서 목격된 목격담은 상당히 특이합니다. 근거리에서 목격자가 육안 관측을 한 것 같고 유에프오와 같은 어떤 물체를 목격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국내에서 포착된 실제 UFO 포착 영상과도 비교해봤는데요.
이게 국내 최초로 찍힌 UFO 동영상입니다.
근데 뭐지 저게? 이제 우측으로 있죠? 네. 그래서 움직이는 저. 저건 좌측으로 사장형이란 말이야? 네. 저거 저. 저건 풍선이 아니에요, 저.
밝기도 상당히 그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가 보였다 안 보였다 하면서 계속. 이때 동시 목격자가 한 세 사람 정도가 있었는데
하지만 대다수는 착각이라고 합니다.
일 년에 약 천 건 정도를 분석합니다. 그 중에 물론 한 구십구 퍼센트가 잘못 오인된 그런 착각이라든가 천문현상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는 그 설명할 수 없는 그 유에프오로 간주될 수밖에. 사실은 이게 그 실내 등이 유리창에 빛반사를 일으켜서 정말 비행접시 같은 게 찍혀 있죠. 이것도 역시 광학현상의 일종이죠.
사실 UFO 관련 기록들은 고대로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구석기 시대 원시인들을 벽화에도 유에프오가 남아있고, 성경 기록, 알렉산더 대왕의 전쟁 기록, 그리고 중세시대 유명한 화가들 그림, 뭐 또 중국의 뭐 화가가 그린 그림, 그런 데 유에프오가 다 나와 있어요.
역사적으로 목격담이 잇따르고 있지만 UFO 실체와 외계인의 상관관계에 대해선 의견이 분분한데요.
백 퍼센트 실존하는 거는 맞고, 이것이 외계에서 온 진짜 비행물체인지 아닌지가 상당히 그 정체가 궁금한데,
외계인들이 뭐 보낸 그런 비행물체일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현대과학으로 밝혀내지 못한 하나의 미확인 비행물체 현상만은 분명하다.
그렇기 때문에 유에프오와 외계인은 더 매력적인 작품 소재입니다. 그 중에서도 강경옥 작가의 웹툰 서리는 물론 이미슬 작가의 소설 유성의 연인에서도 광해군 때 유에프오를 타고 온 외계인을 모티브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갔고, 외화 맨프로머스에선 도민준처럼 수년간 지구에서 산 외계인 교수가 등장하는데요.
비슷한 설정에 따른 표절 논란에 별그대 작가가 밝힌 모티브 영화는 오히려 슈퍼맨이었습니다.
과학의 시대가 될수록 사람들은 비합리적인 것에 의존하려고 하는, 그렇기 때문에 주로 젊은 세대들이 선호하게 되는 뭐 영화라든지 드라마 또 소설에는 이 UFO, 초능력자, 그것을 통해서 좀 현실을 뛰어넘어 보고자 하는 욕망들이 투영되고 있다는.
그러한 기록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도민준 같은 초능력 외계인이 지구에 나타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바로 그 비행물체가 날 조선에 데리고 왔죠.
외계인이야?
걸어다니는 사전 같은 어, 굉장한 지식인이고요. 세월을 표현하는 게 아무래도 가장 큰 숙제인 것 같습니다.
과학동아천문대에서 그 의문을 풀어봤습니다.
실존하는 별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명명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거고요. 별의 이름과 행성들의 목록을 다 보실 수가 있는데 K로 시작하는 걸 보시게 되면 여기 있죠. 케이엠티가 나오지가 않아요.
천문학계에선 다른 행성에 외계 생명체가 살 가능성은 열어둔 반면 이들이 유에프오를 타고 지구에 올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봤는데요.
천문학자들도 외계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에 대해서는 인정하는 거지만 그 유에프오의 존재에 대해서는 거의 부정하는 게, 별과 행성의 거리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우리 지구처럼 적당한 거리에 떨어져 있으면 사람이 살만한 혹은 외계 생명체가 살만한 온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그 거리를 Goldilocks zone이라고 부르거든요.
때문에 도민준과 같은 초능력을 가진 외계인의 지구 출몰 가능성은 아직까진 현대과학이 풀지 못한 숙제라는 것.
그래요. 나 천송이에요.
아직까지 우리가 뭐 외계 생명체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능력을 갖고 어떤 초능력을 갖고 있는지는 뭐 섣불리 판단하기 어려운 문제이긴 합니다만.
현대과학이 패러다임을 뛰어넘는 유에프오와 외계인, 알면 알수록 그 실체가 더 궁금해지는데요. 지구에서 살 날이 삼 개월밖에 남지 않은 꽃미남 외계인 김수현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시청자들의 공감을 사는 결말이 기대됩니다. Y-STAR 안지선입니다.